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아주 어려운 그러한 실전 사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흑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딱 봐서는 흑에게 탄력이 의외로 있어 보여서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막상 풀다 보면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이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요. 백도 가만히 이곳을 밀고 나가는 수가 좋아서요. 연결하면 타고 넘어가서 흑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젖히면 백도 지금처럼 이곳을 밀고 나가는 수가 좋아서요. 흑이 끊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끊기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때리는 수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어떠한 수가 떠오르시죠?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 수가 백 입장에서는 상당히 까다로운 그러한 수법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하지만 백에겐 지금처럼 날일자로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준비되어 있어요. 흑이 지금처럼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하는 수가 좋아서요. 때리면 치중 가게 되어 이 자리가 급소 자리에 딱 하니 가 있어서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정말 어렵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다시 한번 이곳으로 왔을 때 그럼 여길 때리는 수는 어떠냐고요? 이거는 가만히 백이 나가는 순간에요. 이곳을 찝어서 무언가 만들어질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백이 가만히 이곳을 나가게 되면 이곳이 흑이 자충이 되어서 단수를 쳐봤자 연결하는 순간 역시나 흑이 너무 쉽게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지금처럼 호구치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일선을 타고 넘어가게 되면 이곳을 때립니다. 그러면 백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일선까지 단수를 치는 게 선수가 돼요. 여기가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이곳을 막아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넘어가는 수순이 아니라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흑에겐 아주 까다로운 그러한 응수가 되는데요. 여기서 이 돌이 넘어가지 못하게 지금처럼 차단을 하는 수는 백이 이곳 날일자를 두는 순간 이곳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흑이 잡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잘 둬야 돼요. 여기서 잘 둬야 돼요. 자, 그럼 흑은 과연 어떠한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곳을 넘어가지도 못하게 해야 되고 여기서도 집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일석이조의 자리를 찾아야 되는 그러한 사활인데요. 과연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셔야 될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에 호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젖히게 되면요, 이땐 여기 호구치는 수로 인해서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때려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를 치는 순간 어떻습니까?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면 백도 여기서 지금처럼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아주 까다로운 그러한 수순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흑이 지금처럼 이곳을 단수 쳤다가는 이곳을 단수당하는 순간 먹으면 치중을 당해 오히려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도 백이 이곳으로 찔러왔을 때 조금 더 침착한 그러한 수순을 찾아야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을 하고요. 백이 이렇게 뻗는 건 끊겨서 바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젖혀야 되는데요. 이때 어떤 수가 준비되어 있죠? 바로 지금처럼 먹여치는 수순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상당히 어려운 곳이 정답이었는데요. 바로 그 수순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의 정답 바로 이곳을 붙이는 수가 됐고요. 백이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조금 까다롭지 않습니까? 이때 어떻게 둔다? 가만히 이곳에 호구를 치고요. 넘어가면 먹여치기를 해서 흑이 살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곳을 찔러왔을 때 덜컥 이곳에서 단수 치면 절대 안 됩니다. 가만히 연결을 하고요. 일선으로 타고 넘어갈 때 먹여치기 수순을 통해서 깔끔하게 흑을 살릴 수 있어 이것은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